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네. 전국에 장맛비 지금 너무 심하게 내리는 것 같습니다. 네, 잠깐이면 좋을 텐데 너무 오랫동안 비가 많이 오니까 전국에 가축이나 또 농작물이 피해가 너무 큽니다. 또 오송 또 터널에서는 또 많은 사람이 희생을 당하고, 네, 이제 좀 멈췄으면 하겠습니다. 네. 이럴 때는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가급적 외출은 삼가하시길 바라면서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저기 오송 터널에 버스며 자가용이며 이렇게 들어가고 물이 잠겨가지고 못 나오신 분들이 열 몇 명이나 되더라고요.
정말 요즘 뭐 이렇게 뉴스 보기가 싫어요.
예,
전부 너무 힘들고 어려운 분들만 나오는데 이 비 좀 제발 제발 그만 왔으면 좋겠어요.
예, 네. 비가 많이 올 때는 지하차도는 가급적 좀 차단을 해놓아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아유,
예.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인재죠. 뭐 관리를 못했으니까.
네.
예. 누님도 가급적이면 비 올 때는 숲속 계곡 바닷가 이런 데는 가급적 가지 마세요.
그러면 전 또 짧아가지고 금방 빠집니다.
예. <laughs> 아니, 내 짝꿍이 잘못되면 큰일이잖아.
네. 그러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진짜.
<laughs> 예. 자, 이번에 모실 분은 어떤 분이신가요?
네, 대단한 분입니다. 사단법인 배호를 기념하는 전국 모임 중앙회 회장이십니다. 아주 예쁘고 멋쟁이 가수죠. 박애초 씨 마이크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유, 예.
안녕하세요.
두 분이 이렇게 앉아 계시니까 자매 같아.
네, 인사 한마디 하세요.
<laughs> 예.
닮았어.
네.
<laughs>
당신 그렇게 생기면 좋게요.
안녕하세요.
자, 인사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전원주 선생님하고 또 우리 IWS 방송국 또 대표님하고 오늘 또 만났네요. 네, 여러분들 노래 이따가 노래 제가 부를 건데 잘못 불러도 용서하세요. <laughs> 준비 없이 와가지고요.
네.
예.
네, 러브콜로 해서 왔습니다.
네.
그래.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우리 애초 씨가 마음이 착한 가수입니다. 노래를 좀 실수해도 예쁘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뭐 실수도 않고 잘해요. 예. 뭐
배호 씨를 어떻게 그렇게 좋아하게 됐어요?
아휴, 그분이 혈육이 없으시잖아요.
음,
네, 그러니 우리 팬들이라도 남아서 열심히 열심히 전파해주고 또 저변 확대를 위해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음,
그분이 여동생 마지막 남은 여동생 배명신이가 2003년 1월에 눈이 이렇게 쌓였어요.
음, 어,
무릎까지 쌓였을 때야. 차도 다니기 힘들어.
음,
음,
근데 죽었어.
어, 어,
근데 이제 우리 배우 우리 백이모 장으로 장례를 치르고 오빠 엄마 계시는 장흥산에 살짝
음,
음,
그 파묻고 얼어가지고 땅이 얼어서 못 파니까 살짝 파가지고 지금은 이제 정영호 씨가 바깥으로 빼줬어요.
예, 어, 예,
빼놨습니다. 여러분들 기구한 운명을 가지고 태어나진 않았을 텐데 독립운동 해주시던 광복군의 자손입니다.
예, 예.
여러분들. 네.
아버님이 이렇게 또 훌륭하신 분이더라고.
아, 그럼요.
독립운동을 하시고 광복군 대위로 계시다가 이제 돌아가셨는데 참 이렇게 훌륭한 집안에서 태어난 우리 그 배우 씨가 너무 단명했어요.
그럼요. 예. 예.
29이면.
그분이 신장염에 알았을 때 그때만 해도 고쳤으면 괜찮았죠.
예. 예, 예. 그럼요. 누님 예.
저도 그 시기에 저도 신장을 하나 떼냈거든요.
예, 예.
예.
어,
그래서 학교를 중단하게 됐고,
네.
예.
네, 그래가지고, 네, 그냥 그러는데 그분이 돈이 좀 있었으면
음.
아유,
예, 고쳤을 겁니다.
그때 뭐
그러게,
예.
그 뭐야 박애초 동생을 만났으면 배우 오빠가 <laughs> 도와줬을 텐데.
그러게,
그렇죠.
<laughs> 예.
우리 그때만 해도 이제 우리 팬들이 결성이 안 돼 있었기 때문에 그러지.
예, 예.
그치.
지금처럼 이 결성이 돼 있으면 아마
아유, 그럼요.
아, 신장 하나 정도는 뭐 예.
아이고 그럼요. 신장 지난번에 제가 신장이 안 좋다는 말을 듣고 우리 회원 중에서 신장을 기증하겠다, 자기 딸 것을 기증하겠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예, 예. 어.
아,
어유.
참 그 마음이 너무나 갸륵하고
음.
고맙죠.
하루 하루 보관 그 병원에 그거 해주는 것이 100만 원씩 들어간대요.
음,
어.
그러는데 이제 저가 만약에 그래서 우리 선생님한테 닥터한테 주치의한테 얘기를 했더니 받지 말라고
음,
어.
그러더라고요.
어,
왜 그러냐면은 제가 뭐 나이가 지금 먹을 만큼 먹었는데
예.
음.
그거 하면은 10년을 고생을 할 건데 10년 고생하지
아.
10년 고생한데요?
말고, 예, 10년 고생 안 돼요. 그거 받아도 이식을 해도 그게, 예, 그러기
아, 이게 받아도 이식을 해도 어.
그럴 거야. 남의 걸 받아들이니까 아무래도
때문에 네, 그러기
건강한 사람은 그 신장 하나 없어도 큰 차이를 못 느낀다고
그렇겠지.
예, 그러는데
하더라고요.
그 지금은 괜찮으세요?
어.
지금 그런데 하나 남은 것이 부신이 콩팥에도 부신이 있더만, 예, 의학적으로.
어.
그리고 그게 또 망가져가지고 그러는데 다행히 지난번에 가서 또 이제 복부 CT 촬영하고 했더니 많이 좋아졌대요.
어. 예. 그게 피를 걸러주는 그 역할을 하잖아요.
예. 예, 그게 예, 많이 좋아졌다고.
콩팥이.
그러고요.
네.
애철 씨가 좋은 일을 많이 하니까 하늘에서
예.
<laughs> 배우
내려다보는 거예요.
네.
가수님이 돌봐사.
<laughs> 예,
맞아, 맞아.
<laughs> 예,
그러신 것 같아.
네, 네.
누님이 배우 가수보다 서너 살 위야, 3살 위야.
아유, 세상에 왜 그렇게 빨리 갔을까요, 글쎄.
예. <laughs>
근데 이제
속상해요.
예. 자, 하늘에 내려다보고 계시니까 이때 노래 한 곡 해주세요.
예, 그런데 우리 배우님이 복이 있으셔서 그런지 당신의 후손은 없어도 배우 팬들이 정말로 이렇게 애틋한,
말도 못해요. 네.
정말 애틋하고 말할 수도 없이,
배우 팬들이 뭐 1000만 명에 육박한다니까.
그럼요.
예.
예.
우리나 예.
그러니까.
하늘나라에서도 내려다보고 고마워할 겁니다.
근데 우리 백이모 행사 때는 비가 안 와요.
네.
오.
이야,
작년에 한번 저기 야외에서 했거든요.
예, 예.
부여에서. 그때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안 왔는데 나중에 비가 오더라고.
예, 예. 아.
그래서 그게 무슨 조짐이 있어서 눈물을 흘리셨나.
슬퍼서
<laughs> 올해는 꼭 저 좀 불러주세요.
그 생각에.
저도 배우 노래 한 곡 배워가지고 가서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세 곡은 배우셔야지.
아, 그럴까요?
그쵸?
예, 예.
선생님도 부르세요. 노래 잘하시잖아.
가겠습니다. 네.
예, 예.
네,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
부르죠. 네, 네.
예.
안개 낀 장춘단 공원을 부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 노래비는 우리
자,
네.
선생님이 좀 만들어
네, 네, 네.
예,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노래비는
예,
네, 네, 네,
꼭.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첫 곡이 배호의 목련화입니다.
네.
예.
아,
목련꽃이 어떻게 생긴지 알죠?
알아요.
봄에 피는
목련화.
목련화.
어떤 감정으로 부르시는지 우리 기대하면서 듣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자, 오늘은 배호의 목련화를 박애초 버전으로 듣고 오겠습니다. 자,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목련화 고운 얼굴 이 밤도 비에 젖어 타향에 긴 한숨만 구름처럼 흩어져 이 발길 저 발길에 찬바람을 스치며 뒷골목 인생길에 슬피 우는 목련화. 목련화 고운 얼굴 이 밤도 비에 젖어 타향의 길을 물어 걸어보는 이 발길 외로운 밤하늘에 잔이슬을 적시며 뒷골목 인생길에 슬피 우는 목련화.
네, 배호의 목련화.
얼굴도 이쁘신데 아주 목소리도 이쁘시고 노래를 아주 맛있게 맛있게 불러주셨습니다.
예. 예. 네. 우리 IWS 방송 음악 평론가 우리 전원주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laughs> 예.
어떤 기분으로 부르셨어요?
아, 우리 배우님이 살아계셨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항상 그 생각이죠. 우리 배우 팬들은 지금이라도 어디 영상으로 이렇게 보는 거 그것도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정말로.
예.
지금 이 동영상이 실제 노래 부르는 동영상들이 좀 덜어 나옵니까?
나오죠. 네.
그걸 좀 한번 보고 싶어요.
그냥 저기서 저기 MBC에서 했던 거, KBS에서 했던 거 등등 그거.
아.
그리고 이제 그 뭐 어디 밤무대에서 했던 그런 건 안 나오더라고요.
어.
예.
방송에서 했던 것만 이제 보관돼 있으니까.
그렇죠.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근데
기회 되면 언제 한번 보여주세요.
네.
예, 실물로 노래 부르는 거.
예. 거기 치면 다 나오잖아요.
어쩐 노래마다
나와요?
예.
이렇게 가슴이 짠한 노래만 부르셨나 몰라.
그러니까요.
이따.
방일수 오빠, 아니야, 방일수
예.
선생님이 그 같이 공연을 많이 하셨잖아요.
예, 예. MC 볼 때.
사회를 보셨으니까.
예.
그러니까 오빠 얘기, 방일수 선생님 얘기는 함께 배우시하고 함께 있을 때 참 없고 기대고, 예, 예,
그러고 보니까 방일수 형님하고 배우 가수님하고 나이 차이가 한두 살 차이밖에 없네.
그렇죠.
아,
한번 모시세요.
그러고 보니까. 예.
우리 추억의 배우 음악여행에.
예, 예. 저희 여기 일수 형님은 여기서 MC도 봤어요.
아, 그러니까 오빠 나오시라 그래가지고, 예, 예,
예. 아, 뭐 제가 나오시라면 오시겠죠.
네.
예.
한번 모시세요.
예, 예.
그런 분들이 추억의 배우
그럼요.
그러면 이제 옛날에 과거에 배우 가수님하고 활동했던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시겠네.
음악여행을, 그렇죠.
아유, 내가 진작에 부를 걸.
네, 예,
다음 주에 한번 모시라고 할게요.
네.
음.
다음 주에는 또 정교필 씨라고 부산에 매니아 중에 매니아가 있어요.
예, 예, 예. 아,
300여 곡을 다 알아.
어휴,
어,
예, 다 알아. 다 부를 수 있는 분이야.
아, 아,
그러니까 우리 프로에 오겠다고 전화가 왔어요.
예.
그런 거를. 아, 그러시라고 요번 주, 예, 예.
배우의 추억 음악 여행에는 그러시구나.
그러더라고요.
예.
그런, 예.
아마 그런 분들이 오면 얘기가 많아 길어질 것 같아요.
그럼요.
예, 그래서 3부
예, 예. 누님도 한번 배우 프로에 한번 출연하세요.
한번 하셔요.
한번 불러주세요.
네.
네, 가겠습니다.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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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저하고 이제 같이 진행하니까 누님이 또 딱 앉으면 멋이 날 것
예.
네, 아니 한번 갈게요.
같으네. 예. 배우 팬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네.
네, 네.
예.
예, 예. 자, 두 번째 준비한 노래는 물방아 고향.
네.
어우, 세상에.
우리 배우님 노래인데
예.
네.
<laughs>
배우신 노래 몇 곡이나 알아요?
그냥 중얼중얼한 노래 하면 많죠. 거의 다죠.
어우.
예, 중얼중얼.
300여 곡을 다 이제
왜 그러느냐면은 우리 회원들이 수준이 우리 홍보대사들은 물론 그렇다 치고 우리 회원들의 수준이 가히 정말 가요 무대 수준들이에요.
음. 어.
예. 그분들이 이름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큰 무대를 못 가는 거지. 지금 그래서 주찬이 젊은 세대거든요.
예.
불효명곡 가가지고 준우승한
음.
예.
주찬이를 가요 무대에 세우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한번 꼭 가보겠습니다.
네,
예.
네.
예,
자, 두 번째 노래 배우의 물방아 고향
아우.
네.
준비해 주세요. 네.
어쩌면 이렇게 노래를 그냥 잘하시면서 배우신 노래를 많이 아실까?
네. 오늘 백이모 배우를 기념하는 전국 모임 중앙회 회장님과 그 회원들이 나와서 이렇게 진행을 하니까 오늘 배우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나누니까 좋네요.
맞아요. 네, 너무 좋고요.
네. 네.
우리 또 나이 같은 사람이 배우신 노래 싫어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맞아요.
네, 가슴이 따뜻합니다 오늘 아주.
예. 네. 노래 소리가 참
네.
구슬프고 정이 많은 노래죠. 자, 두 번째 준비한 노래입니다. 물방아 고향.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물방아 고향 싫어 모두 떠나도 나 홀로 남아 살자 초가삼간에 옷같이 기름진 땅 내가 다듬고 얼룩소 논밭 갈아 씨를 뿌리며 한평생 살고 지고 물방아 고향. 흙냄새 풀냄새를 맡고 살아도 나 혼자 지키련다 꽃피는 마을 성대파 화전밭을 내가 가꾸고 시내가 언덕에서 불필이 불며 희망에 살고 지고 물방아 고향.
네, 물방아 고향이었습니다.
아유, 노래마다 전부 짠해요.
예.
그죠?
배우 가수님이 거의 다 그런 스타일을 불렀어요.
그러니까요.
예, 가슴을 에이는 듯한, 예, 예.
노래마다 마음이 짠한 노래만 이렇게 많이 부르셨어.
아,
어우, 정말 들으면은 정말 이럴 수가 없어요. 왜 그렇게 빨리 가셨을까?
네.
이 색밖에 들어가지 않아요.
예, 너무 짧은 인생을 살다 가셨어. 29세면 너무 어린 나이죠.
그
예.
근데 우리 배우님은요 목소리로 인생을 다 살다 가신 분.
얼마나.
어.
딱 70을, 그때는 우리 어렸을 때는 아이고 40을 살다 가셨구나 했는데 지금 들어보면 70을 살다 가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우, 어쩌면 그 곡을 그렇게 많이 남기시고 가셨냐.
네. 그 중후한 목소리로. 네.
그러게요.
그때는 누워서 부르고.
누나, 죽기 3일 전에 병석에 누워있을 때 하춘화 가수가 왔었대.
예.
그러니까 배우가 아유 춘화 왔구나 그렇게 따뜻하게 맞아주고 반가했다네.
아, 어, 음,
이게 하춘화가 이제 동생이겠죠. 그러니까 춘화 왔구나 그랬으니까 참, 그런 것들이 다 이게 자료가 남아 있더라고요.
음, 음.
예.
맞아요. 예.
그래. 아무튼 뭐 1971년도에 영시의 이별 마지막 잎새를 남기고 가셨잖아. 응?
그럼 마지막 잎새는 알고 부르신 것 같아.
<laughs> 예.
그지?
그 노래는 정기문 선생님이 작사하셨거든요.
음, 음,
예.
정기문 선생님이 향수 이 순간이 지나면 마지막 잎새, 이게 우리 배우님의 노래 중에 가장 두드러진 노래입니다. 그리고 아주
예.
맞아요.
아름다운 노래가, 예, 서정적이고.
맞아요.
그런데 예, 이제 마이너로 남기셨는데 그 노래가 그 일기장에 중학교 다니면서 정기문 선생님이 일기장에다가 일기를 써놓은 거예요. 저 교장 선생님 딸을 좋아해가지고
누가?
오,
정기문 선생님이 써놓은 그 일기예요.
어.
아,
그런 거를 이제 다듬고 다듬고 해가지고 가수들한테, 예, 그분은 작사에 이거잖아요.
음,
정기문 선생님. 예, 몇 해 전에, 두 해 전에 돌아가셨는데 그 선생님이 우리 백이모를 너무너무 잘 되라고 무슨 행사 때 초대를 하면은 꼭 메시지를 띄워주고 그러신 분이에요.
예.
예, 음성으로 띄워주시면 내가 음성을 그대로 해서 우리 회원들한테 들려주고 그랬거든요.
예. 그런 분들은 이제 다시 또 찾아서 모시고 또 행사를 해야죠.
예.
버금가는 분들을.
그러니까요. 돌아가셔가지고 내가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그 노래 나오면 정기문 선생님의, 저는 정기문 선생님이 정말 오래 사실 줄 알았어요.
예.
근데 코로나 때, 예, 코로나 때 돌아가셨어요.
참. 아까운 분들은 이제 일찍 일찍 가시니까.
아까운 분이요. 네, 그러셨어요.
예. 자, 그러면 마지막 곡 부르기 전에 내 고향 남촌을 부르기 전에 또 대규모 전국에 있는 회원들께 한
네.
한 말 하세요.
말씀 하셔야죠.
하고 싶은 말씀.
네. 예, 전국에 계시는 우리 배우 팬 여러분, 예, 항상 배우라는 그분은 유가족이 없고 우리만이 있습니다. 우리가 없으면 배우도 없어요. 앞으로. 그렇기 때문에 예, 배우님의 그 유가족이 있으면은 이거를 발전시키려고 애를 쓰겠죠. 근데 우리는 기네스북을 목표로 해가지고 저는 각 처에 각 지역에 노래비를 세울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기획을 기네스북에 꼭 올려야 되겠고 그러거든요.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기를 소망하면서 네, 이 자리를 빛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이야.
뭐 회장님답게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예, 네.
옳은 말씀이야.
자, 그러면 박애초 회장님께서 마지막으로 준비한 노래 내 고향 남촌 준비해 주세요.
네.
네,
네.
<laughs> 내 고향 남촌.
네.
네,
전부 배우신 노래구나.
네.
예.
아우, 세상에.
오늘은 이제 배우 가수님의 노래를 시리즈로 쭉 듣고 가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우. 근데 배우 씨 노래를 듣고 있으면 이렇게 가슴이 짠하죠.
네, 예. 다들
배우 씨 중에 그 경쾌한 노래는 없어요.
예, 뭐 빠른 노래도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예, 더 서정적이고 차분하고 예, 예.
아, 전부 차분한 노래야. 네.
자, 마지막 곡이 되겠습니다. 박애초 회장님의 부르는 배우의 노래 내 고향 남촌 들으면서 저희는 작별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남촌이 그리워서 눈을 감으면 남풍 따라 스쳐가는 찔레꽃 냄새, 황토길 십리고개 제 넘어보면 얼룩무늬 황소가 울던 내 고향 언제 다시 가보나 내 고향 남촌. 남촌에 부는 바람 꽃이 피는데 남풍 따라 밀려오는 고향 냄새, 먹구름 흘러가는 정든 그 포구 떠날 때는 몰랐네 그리 울 줄을. 어이해서 못 가나 내 고향 남촌.